난 유패라고 함. 왜 이렇게 그렇게 많이 오나 막 뜯기 위한 굳이 그렇게 뜯어야겠니?
유패 업.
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이게 뭔 팩이었냐? 더 레어리티 컬렉션 전에 한번 뜯은 박스입니다. 아마 그거 영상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거 뜯을 것 같은데 신놈의 씨발 그놈의 아! 엑스트라 팩을 줄 알아!
냥.
이게 의외로 해다 팩이기 때문에 뭐든 좋은 거 나올 겁니다.
뜯어!
내가 원하던 그 팩이 아닌 것 같은데.
시사조세.
레브리 드래곤.
프리즈마가 시크. 야 잠깐만, 이거 맞아 이거? 유령토끼 나오는 팩?
아닌 것 같은데?
괜찮아. 크림즌 블레이더 같은 거 있으니까.
야 잘못 샀다.
이거 아마 증식의지 나오는 걸걸?
아 좆됐다. 야 그 빨간색 이름이 맞네 그러면.
레빗! <laughs>
Rabbit! 근데 나는 이런 rabbit이 아니라 토끼가 필요한 거라고. 유령 토끼.
말을 똑바로 했어야지. 어둠의 인형.
멘탈 갈린다. 왜 내가 이 팩을 샀을까?
와.
아 이름을 다 일일이 확인해보고 샀어야 했는데. 하지 않은 내가 뭉친이었던 것이다. 저희 마루트 필카 같은 거 원하는 걸로 그냥 뜯은 걸로 합시다. 그래서 일단 오늘 찍을 영상 이 영상이 아닙니다. 바로 여기 있는 듀얼리스트 팩 주다이 편입니다.
혼자 한다며. <laughs>
페이크였다. 이것이 바로 D팀을 낚아야지만 찍을 수 있는 영상.
바로 테마 바꿔버리죠.
좋아.
주제가 바뀌었다.
주제가 바뀌었다. 이 주다이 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초고짜 편이라 적혀있는 그 박스입니다.
와.
이 박스가 얼마나 오래됐냐? 제가 알기로는 이건 제가 초등학교 때쯤 뜯은 거예요.
야레 브루리.
어우! 내가 먼저 해야 돼. 오다!
3.
3.
여기 먼저 해라.
6. 아!
하하하. 역시 주다이가 날 부른다. 이건 네 박스 4개씩 뜯도록 하겠다.
알았다.
나만.
웃기지 마.
다섯 박스 했네. 야, 5개씩 하자 그러면. 이 팩의 장점은 카드팩이 무겁다는 거야. 무거우면 잘 나온다는 뜻이지. 왜냐? 이때는 레어를 무겁게 만들었거든.
시끄러, 빨리 해.
한번 뜯어보도록 합시다. 하!
오이.
듣기 힘들어. 히어로 베리어, 히어로 키즈, 오 블래스키어 스크랩, 네오스, 그 다음에 히어로 플래시 랑 콤보용 카드.
콤보요.
<laughs> 콤보가 적혀있거든.
응? 예.
콤보.
오버솔, 히어로 키즈, 2차원의 매장, 커먼솔과 히어로 키즈입니다.
와.
매장?
저거는 좋은 카드라고.
좋은 카드라고. 범용성 카드야.
우와우.
미라클 키즈였구나. 맞구나. 그 다음에 와일드맨, 와일드 제기맨.
미라클 키즈.
오, 융합 몬스터가 한 번에 나오다니. 그 다음에 네오스와 네오스페이스가 나왔습니다. 오, 이 팩 좋아. 이 팩 무거워. 이 팩 무언가 무거워. 뭔가 이퀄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저스티스, 와일드맨, 카드 트루퍼다. 더 좋네.
와.
가드루퍼.
와, 카드 트루퍼가 나올 줄이야.
원래 다소.
좋아. 그러면 마지막에 히어로 베리어, 그 다음에 코쿤, 펜서, 네오스, 검은솔입니다.
코쿤.
다음은 너희 차례다.
내 차례야.
와라소울.
척. 억. 히어로 플래시. 히어로 베리어.
이콜 이콜 이콜.
오.
와.
오!
블랙 네오스.
블랙네오스.
요즘엔 구하지도 못한다는 그 카드.
와이드맨 윙맨.
와이드 윙맨.
히어로 키즈.
키즈.
척.
와, 콤보 다 잡혀있는 거 봐. 이거 옛날에 수집해도 되는 가격인데.
귀여운 코모다.
코.
이게 무슨 쿠폰 같은 게 아니라 그냥 콤보 정도로.
히어로 키즈.
플레이어 스캐너.
스크랩.
네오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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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어로.
학.
네오스 진짜 많이 나온다.
응, 맞아. 네오스는 원래 노멀 카드인데 이게 옛날 에이스 카드였지.
베리어.
왠진 몰라도 그땐 그랬어.
와이드맨.
아쿠아 돌핀.
돌핀.
두근거림을 떠올리는 거야.
두근거림을 떠올리는 거야.
다 올리는 거야.
페이크. 척. 연마이메.
요마이맨.
도로.
듀나몬스터.
난 몬스터 카드인데.
여기 뒤는 안 나오는데.
히어로 키즈.
<laughs> 엣지맨.
코쿤. 엣지맨. 네오스.
네오스.
콘택트.
솔직히 좋은 카드는 다 나왔다 생각한다.
카드 트루퍼만 해도
본전 뽑았죠.
본전 뽑았죠. 이콜이나 나와라.
콘택트. 와일드맨.
왜 이퀄 안 나오냐?
스캐랍.
투여서 그런가?
이츠 하트.
그게 이유가 있어.
윙맨.
이콜은 옛날부터 잘 안 나왔어.
오레가 야르도.
어우.
미러클 키즈. 네오스의 똘마니들. 플레어 스캐럽.
빠르게 빠르게 하자고.
네오스 페이크 열.
다 봤던 카드들이군. 슬슬 그냥 막 뜯어도 될 거라 생각한다.
이도모요.
그냥 막 보여다오.
키즈.
그 두근거림을 떠올리는 거야.
두근두근.
두근맨.
두근두근.
한근 두근 세근 네근. 콘택트.
What?
오!
엣지 햄머.
엣지 해머.
와일드.
좋은 카드다. 그래도 최소한 여기 보여주면서 해라.
뭐지 이거?
<laughs>
키즈. 와일드맨.
엣지맨, 네오스, 히어로.
엣지맨. 네오스. 플래시.
아니 여기는 왜 2가 안 나오는 건데? 아, 이게 그거일 거다. 이 박스에서 나오는 거 체크리스트 보는 겁니다. 옛날에 이런 것도 있었어.
페이크 히어로. 잠깐. 융합 몬스터.
오, 유머 몬스터.
융합 몬스터.
히어로 베리어. 아.
블랙네오스.
블랙네오스. 블랙네오스가 유일하게 네오스전 쓸만했던 거 알아? 옛날에?
맞아.
옛날에 얘 무효화시켜서 공이 2500을 남기는 용이었어.
와우.
<laughs> 다음은 나다. 주다이편. 오! 히어로 플래시, 돌피너, 와일드 제기맨, 그리고 부메랑과 와일드 윙맨입니다. 다 와일드맨 카드군이네.
다 있던 카드밖에 없어.
서먼. 오! 뭐야! 이거는 가드.
가드.
키즈 가드. 윙맨.
빵 셔틀 가드.
이 가드 같은 경우는 뭔 효과인 줄 알아? 그냥 진짜 가드야. <laughs> 오!
What?
좋은 로드가 보인다. 네오스페이스, 히어로 키즈, 펜서, 오버스올. 얘 때문이었군.
그런 거 없다.
<laughs> 얘 때문이었군.
코이츠가
네오스페이스, 히어로 키즈, 엣지 햄머, 레이윙맨, 그리고 히어로 키즈입니다.
햄.
좋은 건 그렇게 안 나올 것 같아 보면. 커먼 솔, 와일드맨, 플레어 스케러, 저스티스, 윙맨.
왜 일머저시콜이 안 나오냐?
이제 막 듣자.
그냥 같이 뜯으면 되겠다 둘이.
어차피 똑같은 카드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.
분명 여기 이퀄 나온다고 적혀있거든요.
에리어.
여기 분명 이퀄 나온다고 적혀있어.
오! 블랙레오스 3장.
블랙네오스 비트를 짤까?
내 이퀄 어디감? 여기 적혀있다고! 이퀄 나온다고!
우리 아이가 있었다고요.
있었는데 없었습니다.
없었습니다. 여기 이코 있을 것 같아. 첫! 오, 있어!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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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오! 이퀄!
가차 성공.
대단한걸. 클라크만 못 뽑았어. 대단한걸.
그렇죠.
<laughs> 너의 운을 저주해라.
<laughs>
난 운을 타인에게 써야지 잘 되는 것 같아.
아직도 그 클라크 때문에 그런 거니.
뭐야, 얘는 뭐야?
어?
제기맨.
하이?
오? 이퀄이잖아.
어, 이콜이네? <laughs>
게이드.
와우.
무심코 지나쳤죠? 와우.
나만 이퀄 못 뽑았어.
베이비 포레포.
나만 운 안 좋아. <laughs> 나만 운 안 좋아. 궁시렁. 이거 내가 뜯어버릴 거야. 여기서 이퀄 뽑겠어. 하!
샷. 어? 아, 얘 이퀄 아니네.
이런 미친 플레어 스캐너 플레어 네오스 났다.
와우.
That's great. 오늘 결과물.
개카다 기가 노코를.
<laughs> 킹 크림슨.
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왜냐면 카드 트루퍼에다가 어리석은 매장 뽑은 거면 운이 좋은 거기 때문에. 이다 오모. 지금까지 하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플러스 구독 되는 사마시기야. 그럼 안녕.